안녕하세요. 만 명의 회원을 목표로 하고 있는 아름다운 클릭 만클릭입니다. 이천팔 년 이월부터 시작된 만클릭은 이천이십 년 오월 현재까지 십이 년 동안 총 백사십칠 회차까지 꾸준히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만클릭에 대한 중요한 세 가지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그 세 가지 정보는요. 첫 번째, 만클릭이란. 두 번째, 변경된 만클릭 추첨 방식. 세 번째, 만클릭 추첨 방송 시간입니다. 먼저 첫 번째, 만클릭이란 행복한 마을이 주관하는 기부 프로젝트로 내가 주인이 되는 기부 문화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. 매달 후원자들이 일만 원씩 기부한 금액들을 모두 모아서 대표로 기부하실 한 분을 추첨하게 되고, 당첨하신 분이 자발적으로 기부처를 결정하여 모여진 후원기금을 기부하는 프로젝트입니다. 두 번째, 변경된 만클릭 추첨 방식. 이전까지는 매달 기부해주신 회원님들의 성함을 적은 종이를 모두 추첨함에 넣고 한 분을 뽑아 그분께서 기부하실 수 있도록 진행되어 왔었는데요. 행복한 마을의 회원, 즉 공공생활 회원이 더욱 많아짐에 따라 온라인 당첨자 공정 추첨 프로그램인 유니피커 프로그램으로 추첨 방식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. 이 프로그램을 통해 실시간으로 추첨 과정이 공유되고 공정하고 신뢰성 있게 추첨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셋째, 만클릭 추첨 방송 시간. 유튜브 나바세바 공생티비를 통해 긴장감 넘치는 생생한 추첨 현장을 실시간으로 방송합니다. 매달 첫째 주 수요일 저녁 여덟 시 실시간 방송으로 긴장감 넘치는 추첨을 이제 모두 함께 즐겨주시길 바랍니다. 첫 실시간 방송은 다음 주 유월 삼일 수요일 저녁 여덟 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을 마치기 전에 만클릭 기부 프로젝트 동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만클릭 기부 프로젝트의 후원비는 공공생활 회원의 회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공공생활 회원을 등록하시면 만클릭에 함께 동참하실 수 있게 됩니다. 공공생활 회원의 회비는 한 달 총 삼만 원의 회비, 나, 너, 우리 각 파트별로 일만 원씩 나누어 쓰여집니다. 만클릭은 너 파트에서 모여진 일만 원이 후원기금으로 사용됩니다.
공공생활의 회원 등록, 만클릭에 함께 동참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공칠공칠공 구삼 공공공공으로 전화주시면 공공생활 회원에 대한 복지와 혜택 알려드리면서 공공생활 회원 등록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전 세계 행복 나눔을 실천하는 기부 프로젝트 만클릭, 만 명의 회원이 모집되는 그날까지 만클릭을 통하여 작은 나에서 큰 나를 움직이는 힘을 함께 모아보아요. 그럼 다음 주 수요일 여덟 시 유튜브 나바세바 공생티비에서 만나요. 안녕!